이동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우리 가수 박서진님의 팬클럽 여러분들께도 방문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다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네, 또 뵙겠습니다. 우리 팬클럽 여러분들 정말 감사했습니다. 안전하게 정말 질서정연하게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내년에도 여러분들께 더욱더 알차게 모시겠습니다. 자, 빨간 불빛 따라서 이동해 주시고요. 자, 우리 서산시민 여러분들 그리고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우리 노란물결 박서진님의 팬클럽 여러분들께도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조심히 돌아가세요. 네, 그리고 우리 삼길포 우럭축제를 함께해 주신 우리 위원회 분들 그리고 동아리 분들 그리고 여기 함께해 주신 분들이 다 있습니다. 우리 스태프 여러분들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양일간에 걸쳐서 많은 분들께서 애써주신 덕분에 우럭축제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해 주신 모든 스태프 여러분들과 식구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내년에 또 뵙겠습니다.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집에 언제 가 너? 우리 언니들. 언니 집에 언제 가요? 아이고. 언니 그것까지 녹화하네.
자, 차에 붙지 않습니다. 일로 올라가십시오. 자, 한 줄로 차 여기. 자, 올라가세요. 급하게 가시려고 하지 마시고 두 줄로 서서 가십시오.
참새.
아, 우리 내일 뛰어서 가야 되겠네.